아로마홈 정원에서 알려드리는 도테라 코리아 엘알피 신청과 해지하는 방법입니다. 자, 먼저 엘알피라고 하는 거는요, 도테라 제품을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매달 나 이 제품 사고 싶네 라고 마음먹은 소비자 또는 사업자께서 구매할 때마다 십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그런 리워드 프로그램입니다. 엘알피를 유지할 경우 무료 선물을 받거나 혹은 무료 클래스에 초청받으실 수 있고요. 또 사업자라면 엘알피를 백 엘알피 유지 시 노력한 만큼의 수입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엘알피는 언제든지 신청하실 수 있고 해지하실 수 있어서 도테라 러버를 위한 찐 혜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매달 구매할 제품이 있는 경우에는 엘알피 설정을 통해 어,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. 띄엄띄엄 어쩌다 한번 구매하시는 분들은 엘알피보다는 일반 주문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또 하나 엘알피가 좋은 거는 엘알피 설정해 놓으신 분들한테만 판매되는 특별한 할인 키트가 있기 때문이에요. 일반적으로 사시는 것보다 뭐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할인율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엘알피 설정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지금은요, 엘알피를 신청하고 해지하는 방법인데 먼저 해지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테라 코리아 엘알피를 해지하는 방법은 카카오톡에서만 가능합니다. 조만간 그 시스템이 변경이 되면서 인터넷 홈페이지 상에서도 그 신청과 해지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는 아직은 카카오톡에서 도테라 코리아를 검색해 주세요. 친구의 도테라 코리아 추가를 해주신 후에 채팅창으로 들어갑니다. 하단에 보면은 간편 서비스 바로 가기가 있거든요. 클릭해 주시고요. 맨 아래에 엘알피 신청이라고 보이실 거예요. 여기에서 엘알피를 해지하는 칸을 선택을 하시고요. 기본적인 배송 정보와 회원번호, 휴대폰 번호 이런 것들을 입력합니다. 지금 현재 해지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제품은요, 좀 번거롭지만 아무 제품이나 우선 선택을 해 놓으세요. 그리고 신용카드 번호에 우리는 임의의 번호를 입력하는 겁니다. 조금 번거, 번거롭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직은 이 시스템이 우리나라에서 만든 시스템이 아닌 미국에서 된 시스템을 활용을 한다 보니 조금은 불편한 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신용카드 번호를 임의로 아무렇게나 설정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핸드 이 결제가 실질적으로 되지 않도록 그냥 입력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세요. 하시고 접수하기, 마지막 하단에 있는 접수하기를 누르면 해지 신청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지 신청을 한 후에 만약에 그래도 해지가 안 됐다, 그런 경우에는 도테라 코리아 본사에 전화하셔서 처리하시는 게 가장 빠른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반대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. 신규로 엘알피를 설정하실 경우에는요, 여기 또 똑같이 신규로 설정을 하시고 회원 이름과 그 다음에 기본적인 정보들을 입력합니다. 그리고 결제일은요, 내가 정기적으로 이 날짜에 이 제품을 결제해줘 라고 하는 의미로 보시면 되는데, 평균적으로 권하는 거는 이십팔 일로 설정을 해 놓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스폰서께 여쭤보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제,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원하는 제품을 설정을 합니다. 저는 도테라 코리아의 엘알피 설정을 할 때 제가 주로 먹는 영양제나 그 다음에 생활용품 혹은 이런 화장품 용품들을 선택을 많이 하는데요. 지금 이 마이 버라지 엘알피 키트, 즉 화장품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때 신용카드는 제대로 된 나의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효기간도 제대로 날짜 맞춰서 설정해 주시고요. 동일하게 신청 접수하기를 누르시면 엘알피가 설정이 되고요. 주문을 하실 경우에는요, 홈페이지 상에서 주문을 하실 수도 있고 이 똑같이 동일한 이 간편 서비스에서 주문하실 수 있는데 엘알피 주문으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신청을 제품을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중요한 거는요, 내가 엘알피, 즉 포인트가 적립이 되거나 무료 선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주문을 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엘알피 신청이 먼저 들어가 있어야지만 주문이 가능하다는 점. 만약에 주문부터 하고 신청을 할 경우에 엘알피가 반영이 안 될 수 있어요. 그 점 참고하셔서 최대한 도테라 코리아로부터 많은 혜택을 누리면서 도테라 제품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로마홈 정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